예, 안녕하세요. 삼월 십칠일 매수 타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 구독자분들 중에 직장인분들도 많이 계시고 단타 매매를 어렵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부터는 일봉 차트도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린 것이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기만의 매매 기법을 꼭 만드세요. 자, 첫 번째 종목부터 볼게요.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일봉 차트거든요. 이 종목을 보시면은 제가 그 급등주 강의에서 설명해 드렸던 이 선 있잖아요. 이 다섯 가지 선이 모이고 있죠? 예, 모이고 있어요. 잘 보세요. 그리고 이, 이 종목이 이 육십일 선이에요. 육십일 선. 이 육십일 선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와요. 돌파하고 이 육십일 선 닿았을 때 또 이렇게 급등 나와요. 예? 그리고 또 떨어졌을 때 육십일 선 닿았을 때 또, 또 반, 급반등 나오고, 또 육십일 선 근처 가면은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죠. 또 육십일 선 <laughs> 근처 나오면 또 이렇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예. 뭔가 그 차트의 냄새가 나죠. 여기 이 선들이 모이고 핑크색 올라가 있어요. 예. 핑크색이 뭐, 뭐라고 하는지 아, 아시잖아요. 핑크색이 위에서 무슨 말이에요? 야, 알아서 올려. <laughs> 아시죠? 핑크색이 올라와서 야, 알아서 올려 이 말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예, 제가 맨날 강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이 알아서 올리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잘 보시면은, 어, 이 여기를 박스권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 박스권 만들고 육십에서 타고 가요. 이렇게 우상향. 예. 딱 정, 딱 나오죠? 사이즈 나와요. <laughs> 예. 예. 근데 핑크색이 핑크색 선하고 이 파란 선, 이 파란 선하고 또 만나요. 이 선하고 제가 강조하는 선 있잖아요. 피봇. 이 선하고 만나요, 둘이. 이 선을 만나는데 돌파가 나와. 그럼 뭐 강력한 돌파죠. <laughs> 차트 다 만들어 놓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 피봇하고 이거 핑크색 선 두 개를 동시에 돌파해요. 그럼 그만큼 힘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매수해야 돼요. 예, 아시죠? 이제 삼 분봉 차트를 보시면요. 피봇, 아까 피봇. 또 여기서 또 하늘이 있잖아요. 제가 말하는 선, 하늘, 하늘선 돌파하고, 예, 급등이 나와요. 예. 저도 이걸 미술 써가지고 저도 중간에 금방 팔았는데 좀 아쉽긴 한데 <laughs> 브이아이까지 걸리고 이렇게 갔거든요. 그래도 뭐 괜찮았어요, 이 종목으로. 그래가지고 근데 하늘에서 하늘에서 급등이 나오지만 이렇게 급락도 나와요. 왜? 비행기 타니까. <laughs> 비행기 타는 구간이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하늘, 하늘 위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급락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진짜 위험해요. 예. 이 초입에 매수하고 얼른, 얼른 칼손절해야지 어설프게 떠 있는 거 추격 매수하면 이렇게 급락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예. 지옥으로 보내버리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구간, 이 구간 초입에 꼭 매, 이, 이 초입에만 사야 돼요. 무조건. 예. 예, 이 구간 기억하세요. 다음 종목은 메타랩스인데요. 이 종목은, 이 종목도 이 검정선 있잖아요. 이게 육십일 선이에요. 육십일 선. 육십일 선을 저항받아요. 계속 저항받아, 저항받아. 저항받다가 이 파란 선 피봇하고 이 육십일 선을 같이 동시에 돌파해요. 그럼 그만큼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거. 이건 상한가 같거든요. 오늘 상한가? 예. 이 구간 기억하세요. 저항받은 구간을 동시에 돌파할 때 피봇하고. 예. 그러면은 메타랩스 보시면 이것도 똑같아요. 하늘 돌파하고 눌리는 거 확인하고 이때, 예. 이때 저도 미수 써가지고 금방 팔았어요. 예. 그리고 이때 미수 물량만 매도하고 다시 이때 또 매수했어요. 그리고 이때 팔았는데 이때도 좀 제가 미수 써가지고 빨리 팔았어요. 이 종목은 상한가까지 갔거든요. 좀 끝까지 한번 지켜봤어야 되는데 이 미수 쓰면은 한도가 떨어지면 이게 금액이 팍팍 깎이기 때문에 호가창도 얇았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빨리 팔았거든요. 시장가로 밑으로 던졌어요. 그냥 이거 <laughs> 호가창이 얇아가지고. 근데 좀 아쉽긴 하죠. 상한가 같은데. 그러니까 일봉 차트를 꼭 보세요. 일봉 차트하고 꼭 제가 분봉 차트만 설명해드려서 일봉 차트를 막, 어? 볼 줄 모른다고 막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도 일봉 차트를 보거든요. 예, 이렇게 이런 구간. 근데 안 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구간에서 제가 왜 팔았냐면 여기에 팔았어요. 이 근처 천이백사십오. 왜냐 여기 걸릴 줄 알고 핑크선에. 근데 제가 일봉 차트를 안 봤으면은 더 갖고 있을 수도 있었겠죠. 근데 이, 이 핑크색에서 그냥 다 던졌어요. 그냥. 예. 여기서 그냥 돌파가 나왔는데 일단 여기가 다 저항이긴 한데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갭상승해서 뭐 여기서 출발해서 갈 수도 있고 뭐 여기서 출발해서 갈 수도 있고 그건 모르니까 일단, 이거 일단 이 종목 들어가면 안 되고요. 예. 이 종목 여기, 여, 여기서 어떻게 할지 몰라요. 여기 확실히. 그러니까 이것만 알아두세요. 이 저항 받은 선, 이 검정선 있잖아요. 육십일 선 저항받고 떨어지다가 이거를 피보 투하고 동시에 돌파 나온다. 예, 이 구간.
예, 이 종목도 매수를 했는데요. 이 종목은 일봉 차트 이쁘진 않아요. 이 종목은 이 녹색선 있잖아. 녹색선. 이 녹색선에서 떨어졌을 때 반등이 나왔죠? 근데 이 녹색선 이탈했어요. 이탈했는데 이 녹색선을 다시 돌파할 때, 예, 이거 보고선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 앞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도 금방 팔긴 했어요. 그냥 점심값 벌려고 들어간 거예요, 이 종목은. 음. 이 종목도 보시면은 여기 중심선 지지해줬잖아요. 지지해주고 여기 좀 늦게 샀어요. 예, 제가 이거 돌파할 때 사고 여기 팔았죠. 근데 여기 중심선 지지해주고 여기 검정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라인에 걸려요. 예, 이 지지 나오죠? 지지하고 한 번 더 나오죠. 이 구간만 사는 거, 이 구간 사는 거 아닌 거야? 일 파, 이 파, 삼 파 아시죠? 이 파 구간에 사는 거예요. 우리는 이 파. 예. 저도 이 구간에 좀 매수가 빠르긴 하긴 했어요. 이 구간 때 사는 게 더 안정적이죠. 연두물 라인에서. 예. 근데 이거, 이거 팔고서 다시 봤는데 아까 다른 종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종목으로 제가 갈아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종목도 공부 차원에서 보세요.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 구간 중심선하고 이 지지해주고 이 구간에, 이 구간에서 사면 안 돼요. 이 구간은 아시죠? 일, 이, 삼 여기 여기 이 구간 지지받고 가는 거 있는데 여기서 찔끔 가다 가요. 그러니까 이 구간만 해요. 이 구간만. 그리고 검정물로 들어가니까 여기서 빌빌거리다가 떨어지죠. 이렇게. 예. 이 연, 연두 이 라인 아시죠? 이 라인, 이 라인만 하시면 돼요. 우리는 이 종목 보시면은 음, 이런 종목도 많이 나와요. 예. 이 하늘색 이거를 돌파하고서 막 돌파했다고 막 기대감을 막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laughs> 이렇게 떠 이렇게 주, 죽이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떨어지냐면 이게 하늘이죠, 하늘. 비행기 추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행기가 엄청 빠른 속도 추락하잖아요. <laughs> 이때도 급등이 나오지만 이렇게 급락이 나요. 이 자리. 항상 이 자리 위험해요. 예. 제가 강조해드리는 게 이 자리가 뭐 급등도 나오지만 급락이 나오니 항상 이 자리 막 돌파했다고 이 제가 맨날 강조하는 뭐 하늘선 이거 돌파했다고 무조건 사면 안 돼요. 연두색이 여기 돌파를 못했잖아, 같이. 여기 혼자 돌파한 거 혼자. 그리고 얘가 딱 돌파했는데 어 위에 피봇이 있는 거야, 파란선. 근데 또 보고 아 저항 있네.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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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고 도망간 거예요. 이게 종목이. 예. 이것만 돌파했다고 보, 보시면 안 돼요. 이, 이거 피봇도 같이 봐야 돼요. 아셨죠? 그러니까 항상 위험해요. 이런 종목들이. 이, 이런 자리에 사면은 급락은 없잖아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사면 급락은 없잖아요. 이런 자리는. 이런 자리는 급락이 없는데 이런 자리는 급락이 있어요. 이 하늘 위에서는. 예. 항상 조심하세요.
이 종목도 어제 종목인데요. 음, 이 종목 보시면은 이 종목은 어, 갭상승 시작했어요. 시작했는데 여기 피봇하고 있잖아요. 하늘선, <laughs> 하늘선에 딱 걸쳐 앉았어요. 예. 어, 구름 위에 딱 앉았어요. 구름 위에. 구름에 딱 걸쳐 앉다가 비행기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비행기 타야 되는데 비행기가 안, 안 왔어. 그러니까 구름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 구름 위에. 비행기 오죠? 비행기가 어떻게 와? 비행기가 연두물 타고 오죠. 연두물. 어? 연두물 타고 오죠. <laughs> 연두물 타고 비행기 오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상승이. 예. 여기에서 딱 느낌 오잖아요. 여기 구름 위에 딱 걸쳐 앉고, 어? 비행기 딱 기다리는 이 구간, 이 구간. 저도 매수는 못했는데, 그리고 이 구간도 매수, 이 매수 타점이죠. 이 구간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시죠? 이 구간? 예? 이 구간. 이 구간도 매수 타점 돼요. 예. 그러면서 연두물 올라오면서 같이 타고 가는 거예요. 예. 음. 이 종목은 공부 차원에서 보는 거예요. 그냥. 이 종목은 이거 돌파 못했죠? 황금선? 그러니까 돌파했다고 막 <clears throat> 흥분해서 막 사면 안 돼요. 이렇게 돼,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되니까 <clears throat> 이 여기 여기 위에서 노는 거 아시죠? 이 황금선 위에서 노는 거 사, 사셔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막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돌파했다고 막 사면 안 돼요. 이 구간에 걸려요. 이 구간까지 돌파하고 눌림 확인하고 사는 거예요. 예, 이 구간. 음. 이 종목도 제가 매수했어요. 매수했는데 이 종목도 그냥 그 점심값 벌려 들어간 거예요. 매수 원래 하면 그냥, 그냥 연두물 나오고 여기 돌파 기대감에 저도 매수한 거예요. 근데 힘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팔았어요. 바로 팔고 바로 팔고. 예. 예, 이 구간. 그리고 여기서 어설프게 팔면 안 돼요. <laughs> 빨리 팔아야 돼. 이렇게 검정물 들어가면 이렇게 <laughs> 급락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비행기 하늘 위에서 비행기 타면은 상승은 나오는데 이렇게 급락이 나와요. 급락이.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저도 항상 긴장하면서 봐요. 어휴, 여기 비행기 떨어지면 아 죽, 어떻게 죽, 큰일 나는데 큰일 난다면서 막 조마조마하면서 여기 산단 말이에요. 이런 구간. 예, 이 구간에 샀으면 좀 괜찮았는데 저도 이, 이게 요즘에는 이 고가, 당일 고가를 돌파하는 척 죽이는 종목이 많더라고요. 근데, 근데 여기에서 매수세가 좀씩 들어오길래 샀는데 이 종목도 그냥 산 거예요. 그냥 그냥 점심값 그냥 햄버거값 <laughs> 벌려고 그냥, 그냥 들어간 거예요. 이 종목은 솔직히. 여기 검정물 닿는다고 해서 매수하면 큰일 나요. 일 파, 이 파, 삼 파 여기 파는 자리, 파는 자리. 예. 일 파, 이 파 여기에 사가지고 여기 파는 자리 무조건. 예. 근데 여기 나오고 삼 파 나오고 떨어지는 구간에 여기 사면 안 돼요. 음봉이라고 막 사면 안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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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면 또 급락 나오죠. <laughs> 예. 그러니까 항상 매수하실 때요, 추격 매수 안 하고 이 연두 라인에서 매수하려고 하세요. 연두 라인. 예, 연두 라인에서 매수하고 이 흰 구간, 여기 떠 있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꾸준히. 예. 그리고 그 검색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좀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구간, 근데 저도 테스트를 하는데 다 이런 구간은 뜨긴 뜨는데 이 구간에서 그냥 죽는 것도 많아요. 이 구간 살짝 그냥 건드리고 떨어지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거가 검색기가 의미가 없어요. 솔직히. 한 진짜 열 종목 뜨면은 한 일곱 종목? 일곱 종목은 진짜 그거예요. 버릴 종목. 그리고 한 종목은 가는 거. 한 종목은 관망. 관망하다가 좀 이렇게 시간 끌다 가는 거. 그렇기 때문에 좀 검색기가 큰 의미는 없더라고요. 저도 그냥 상승률 상위 종목 중에서 그냥 이렇게 찍어가면서 하는 것도 괜찮고, 그 있잖아요. 기본 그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거 있잖아요. 뭐, 뭐 상승률 상위인가 뭐, 뭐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보고 해도 될 것 같고요. 일단 검색기는 제가 테스트 중이에요. 제가 다 아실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예, 다, 다 아시는데, 근데 그걸 좀 더 이렇게 보완을 해보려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제가 한 이번 주까지는 확실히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이게 너무 버리는 종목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제가 알려는 드릴게요. 예. 하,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예, 많이 해주시고요. 일봉 차트 있잖아요. 일봉 차트 꼭 많이 돌려보세요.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매수 안 한 게 이거예요. 예, 육십일선을 돌파하려고 했는데 혼자 돌파해요. 혼자. 여기 사일선하고 칠일선이 같이 따라와줬는데 못, 그, 가, 따라, 못 따라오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 파란 선하고 녹, 그 검정선 같이, 같이 돌파, 혹시 돌파해가지고 급등 나올까봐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이, 이게, 이 갭이 좀 있더라고요. 이 차이가. 예, 확실히 여기 이거하고 딱 붙었을 때 상승해야 되는데, 그래서 얼른 팔았어요. 저도. 예, 이 구간. 근데, 근데 이 구간 사면 안 돼요. 일봉 차트가 이게, 이게 원칙이 안 맞잖아요. 저도 그냥 산 거예요. 그러니까 검색기 이런 종목도 막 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종목 솔직히 안 뜨게 해야 되는데, 안 뜨, 이런 종목도 안 뜨게 하면 또 할 게 없어요. <laughs> 아침에 뭐 주도주 있잖아요. 주도주 한두 개 있는 거 어떻게 놓쳐요. 놓치면 할 게 없어요. 하루 종일. 그래서 뭐 어떻게든 뭐 분봉 차트 보고서는 어떻게든 저도 매수하긴 하는데, 운 좋으면은 뭐 주도주 잡긴 하는데 놓친 구-, 구-, 종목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설명 안 했다. 삼 페인트. 잘 보세요. 어? 한 번에 돌파해요. 돌파하고 내려가는데 어, 핑크가, 핑크, 핑크 잘 봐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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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예, 이 구간 이십일 선이 핑크를 돌파하고 핑크를 걸쳐 안고 지지받고 이렇게 잘 보시면은 거래량이 띄우고 줄고 거래량 띄우고 다시 거래량 띄우고 줄고. 잘 보세요. 핑크는 밑, 얘 혼자 너무 급등한 거예요. 그래서 못 가. 한 번에 돌파했잖아. 원래 얘, 얘 제가 급등중하게 할 때 여기 하나씩 하나씩 돌파, 돌파, 돌파를 하다가 올라가는 거 있고 한 번에 돌파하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할머니 한 번에 돌파했어요. 근데 어떤 종목은 한 번에 돌파하고 그냥 가는 것도 있는데 착하게 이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신호를 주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 핑크가 올라오잖아요. 얘 돈이 없어요. 한 번에 그냥 가려고 했더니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핑크가 밑에서 돈을 가지고 올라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핑크 만나죠? 핑크. 예. 만나고 이렇게 이렇게. 이 구간에서도 이런 뭐 선이 있어요. 이런 구간에 선이 있어서 이렇게 잡는 구간이 있긴 한데 저는 이 구간만 가장 선호해요. 이 구간. 이 구간은 별로 선호 안 하고 그 이 구간만. 예. 꼭 그 제 급등주 강의 꼭 보세요. 저도 하루에 한 번씩은 봐요. 저도 가끔 아, 주식할 때 잘 안 되거나 제가 뭐 좀 아니다 싶을 때가 있어요. 내가 매매했을 때 아 너무 아 너무 삼분봉 차트만 너무 의지, 의지하고 들어간다 그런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땐 저도 항상 제 그 일봉 차트를 꼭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 급등주 강의 패턴 보면요, 많이 나와요. 이런 패턴이 이렇게. 예. 꼭 일봉 차트 많이 꼭 돌려보시고요. 아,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